조선의 마지막 왕의 장례식. 사이토 총독을 암살하라. 여성이 암살자일 거라고 예상치 못하겠지. 뭐지?
저기다 저놈 잡아라! 병력을 늘려 경호해라. 암살 징후가 있다.
기회는 날아갔고 거리는 지옥이 되었다. 실패? 웃기지 마라. 난 아직 끝나지 않았다. 거지 할멈으로 위장해 접근한다. 죽은 남편의 옷을 속에 입고 복수한다. 이번엔 더 치밀하게. 목표는 일본 대사.
저 거지 할멈이 남자현이다. 거지 할멈 당신이 남자현이지?
조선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 내 죽음은 끝이 아니다. 이제 시작이다.
남자현은 사십 대 후반의 나이에 무장 독립투쟁에 뛰어들어 암살 작전을 감행하고 고문과 단식을 견디며 마지막까지 독립의 불꽃을 꺼뜨리지 않았죠. 그녀의 삶은 영화 암살 속 전지현의 캐릭터 안옥윤의 실제 모티브가 되기도 했습니다. 독립군의 어머니, 세 손가락의 여장군이라 불린 그녀, 그 불꽃 같은 삶은 천구백이십육 년 건국훈장 대통령장 수훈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더 이상 버틸 자금이 없습니다. 당장 다음 달 월세조차.
모두들 굶주림에 지쳐가고 있습니다.
제가 나서겠습니다.
부인께서?
국경을 넘어 서울까지 경비가 삼엄할 텐데.
젊은 여성이라서 의심을 덜 받을 겁니다.
부디 이 마음들이 독립운동의 보탬이 되기를.
결코 헛되이 쓰지 않겠습니다.
절대 들키면 안 돼.
이 보따리 안에 무엇이 들어있나?
고향에 계신 부모님께 드릴 옷가지입니다. 겨우 벗어났어. 여기 가져왔습니다.
정말 수고 많았소. 덕분에 다시 한번 힘을 낼 수 있게 되었소.
저의 작은 힘이 조국을 위한 불씨가 된다면 그걸로 됐습니다.
독립운동의 길을 걷는 남편과 시아버지를 찾아 상하이로 향했던 정정화. 그곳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재정난을 마주하고 스스로 독립자금 조달 특파원이 되어 국내와 상하이를 오가는 위험천만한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임시정부의 피난길에서는 살림꾼이자 독립운동가 자녀들을 가르치는 교사로 활동하며 이십오 년간 조국 독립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그 묵묵한 헌신은 천구백구십 년 건국훈장 애족장 수훈으로 기록되었습니다.
놈들이 곧 올 거야.
왔다. 준비.
젠장, 추가 병력이다. 포위될 위기다.
강가로 후퇴. 배를 타야 한다.
내 아들, 내 동지들. 어서 후퇴하세요. 제가 길을 틀게요. 자식은 아버지가 키워야 하니 당신이 꼭 지켜주세요.
안 돼, 정숙아.
광복군 여성 일 호 여성 전투대원으로 발탁된 뒤 전직의 활로를 열었던 여장군이 되었습니다. 그 용기에 백범 김구는 친필로 전장에서 죽더라도 대한민국의 혼이 되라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해방 이후 조국에 돌아온 신정숙은 수소문 끝에 헤어졌던 아들과 재회했습니다. 그녀의 용맹한 생애는 천구백구십 년 건국훈장 애국장 수훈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일제의 심장을 향해 독립의 의지를 불태웠고 허기진 임시정부를 살렸으며 좁혀오는 포위망을 돌파하며 끝까지 버텼다. 그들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여성 독립운동가들이다.